영남알프스의 품에 안긴 간월재는 가을이 오면 억새 물결로 가득 채워진답니다. 간월재를 오르는 길 가운데 가장 수월한 코스는 바로 사슴농장 코스인데요. 배내의 공영주차장에서 출발해 임도를 따라 천천히 걸어 올라가면 길이 원만해서 누구나 부담 없이 오를 수 있답니다. 물론 약 6km 정도의 거리는 조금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요. 길을 따라 천천히 걷다 보면 양옆으로 소박하게 피어난 야생화들이 반겨주는데요. 오늘은 서두르지 않고 풍경 하나하나를 눈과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억새가 보이기 시작할 즈음에 어디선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와서 깜짝 놀랐는데요. 그곳에는 뜻밖에도 사슴 한 마리가 세상 모르게 풀을 뜯고 있었죠. 긴 산책 끝에 도착한 간월재는 울주군 간월산 자락에 자리한 드넓은 평원이랍니다. 지질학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침식을 받아 정상부가 평탄해진 지형 덕분에 산맥 사이에서 갑자기 펼쳐지는 넓은 공간을 만날 수 있죠.
가을이면 은빛 억새가 바람에 흔들리며 물결을 만들고 여름에는 초록빛 초지가 능선을 감싸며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청량함을 선물해줍니다. 또한 겨울에는 하얀 눈으로 뒤덮인 설경이 펼쳐져 푸른 하늘과 어우러진 장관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간월재는 단순히 가을의 억새로만 설명하기엔 너무나 다채로운 매력을 품은 곳이에요. 해발 900m에 위치한 탓인지 출발할 땐 맑았던 하늘도 금세 흐려지고 기온이 내려가 쌀쌀해지더라고요. 억새가 한창인 계절에 찾는다면 바람막이는 꼭 챙겨야 할 것 같았답니다. 간월재에서 바라보는 풍경만으로도 충분히 좋았지만 조금 더 욕심을 내어 간월산 정상 방향으로 올라가 보았어요. 생각보다 경사가 있어서인지 몇 걸음만 올라가도 한눈에 간월재가 내려다 보이더라고요. 조금만 올랐을 뿐인데 아래에서 바라보던 풍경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답니다.
억새 사이로 이어진 계단과 바위길을 따라 올라가면 산 아래로 언양 읍내가 시원하게 펼쳐지는데요. 아쉽게도 이날은 시야가 아주 맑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언제나 마음을 울리는 감동을 준답니다. 억새와 바람, 그리고 산이 전해주는 이야기. 오늘의 풍경은 그렇게 또 하나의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답니다.